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단원 점검하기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관계를 말해보자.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는 영이라고 하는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한번 계산을 해보게 된다면 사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이가 돼서 영보다 크다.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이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사는 영. 그러면은 판별식 d는 이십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사. 그러면은 마이너스 칠이 되니까 영보다 작죠. 그래서 만나지 않는다. 자, 마지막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일은 영. 자, 그러면 얘도 판별식 써보시면 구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영이 되니까 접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도록 실수 k의 값 또는 범위를 만나, 범위를 정해보자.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k는 영이라고 하는 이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계산해 보시면은 사 마이너스 k가 되고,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해선 저 사 마이너스 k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k가 사보다 작아야 되고, 한 점에서 만나려면 사 마이너스 k가 영이어야 되니까 k는 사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만나지 않으려면은 사 마이너스 k가 영보다 작아야 하니까 k가 사보다 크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를 말해보자. 자, 그러면 결국 우리는 둘이 같다라고 놓고 방정식을 하나 풀어주게 되면은, 자, 이항해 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따라서 판별식 계산하시면은 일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마이너스 오 영보다 작다. 따라서 만나지 않는다. 자, 두 번째 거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은 오 엑스 빼기 일. 자, 이항해 주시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다. 자, 그러면 판별식 계산해 보시면은 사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영이 돼서 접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마지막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는 이 엑스 더하기 육이다. 자, 이항하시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자, 판별식 계산하시게 되면은 일 마이너스 삼, 네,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그래서 칠이 되니까 영보다 크다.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사 번 보겠습니다. 주, 주어진 x의 값의 범위에서 이차함수의 최댓값과 최소값을 구해보자. 자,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완전 제곱식 만들어낸다면 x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러면 그래프를 내가 그려봤을 때, 자, 이에서 꼭지점 가지게 되고 영부터 삼까지니까 삼이 여기에서 끝난다면은 영은 여기서 끝나겠다. 아, 그러면은 최대값은 x에 영 대입하시면 되니까 오가 되는 거고, 자, 최소값은 이일 때니까 일이 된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 빼기 구 더하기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일이다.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삼에서 꼭지점 가지게 되는데, 자, 범위 안에 안 들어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위로 볼록한 그래프 그렸을 때, 자, 마이너스 삼에서 꼭지점 가지고 나한테 필요한 부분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따라서 요렇게 요 빨간색 부분이 나한테 필요한 부분이다. 자, 따라서 최대값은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 x에다 마이너스 이 대입해주면 일 되니까 십이 될 거고, 자, 최소값은 x에다 이 대입하시면 돼. 이십오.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사다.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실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마이너스 이와 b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건데, 그냥 점 대입하는 방법. 첫 번째, 어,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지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영은 사 빼기 이에이 더하기 육이 돼서, 자, 이에이가 십이니까 a는 오가 되는구나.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육이라는 식이 되고, 자, 얘가 그러면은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는 것까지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그냥 대입해서 보는 방법. 자, 두 번째, 자, 둘 다 y좌표가 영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x축과 만나는 두 점이니까 결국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육은 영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와 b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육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비다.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알 수 있고, 마이너스 삼 대입해 주시면 a가 오가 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점이니까 대입해서 계산하자라는 방식과 아니면은 실근으로 판단을 해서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육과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그 두 근을 마이너스 이와 b로 생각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정하자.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더하기 k 마이너스 이, k 더하기 삼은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계산하시면 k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죠. 자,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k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k가 육보다 크다. 이러한 범위를 가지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칠 번 보겠습니다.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두 교점의 x좌표 합이 육이고 곱이 칠이다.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mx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n과 만난다라고 했을 때, 자, 이항해 주시면은 x제곱 m 플러스 이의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n은 영이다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 x좌표 합이 육이다 라는 말의 의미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이, 두 근의 합이 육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m 플러스 이가 육이 되니까 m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 m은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곱이 칠이다 라는 것은 두 근의 곱이 칠이 된다는 얘기니까 이 빼기 n이 칠이 된다. 자, 따라서 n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팔 번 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꼭지점 에이디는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의 위에 있고, 자, 비씨는 x축 위에 있다. 자, 둘레 길이의 최댓값을 구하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C의 좌표를 t, 영이다 라고 두게 된다면 이 D라는 점의 좌표는 d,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사가 될 거고, A라는 점의 좌표도 써보게 된다면 대칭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사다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b는 마이너스 t, 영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비씨의 길이는 이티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 씨디의 길이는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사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둘레의 길이는 둘레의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 L은 두 배의 이티 더하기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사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따라서 나는 둘레 길이의 최댓값을 구하고 싶은데 이 t라고 하는 것이 어떤 범위를 가져야 하는가를 생각해보면 영보다는 일단 커야 되겠죠. 이 t가 일 사분면 위에 찍히기 위해서는. 그러면 일 사분면에 찍히려면은 결국 요 점을 넘어가면 안 되겠다. 자, 요 점이라는 것은 얘가 영 되는 x의 값 이가 나오고, 자, 여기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니까 이보다 작은 범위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티 더하기 사가 되겠고, 자, 마이너스 두 배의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러면은 여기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t제곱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t가 일일 때 위로 볼록이니까 최댓값을 가지게 되고, 자, 최댓값이 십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댓값은 십이다. 자, 마지막으로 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나고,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직선과 점 P에서 접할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나는 얘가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나간다 라고 했으니까 이 식을 좀 다시 써보게 되면 a의 x 빼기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써줄 수 있죠. 그럼 a의 값에 관계없이 어떤 점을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x에다가 x 빼기 일이 영이 되면 되는 거죠. 얘가 영이 돼버리면 a 곱하기 영이다 라고 돼버리니까 a에 어떠한 값이 들어와도 항상 그냥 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아, 이 항, 항상 지나는 점 p는 x좌표는 일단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x에 일 대입하시면 y 값은 삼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콤마 삼을 지나가게 된다라는 거고, 자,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직선과 P에서 접한다고 했으니까, 자, 요 직선이 요 일 콤마 삼을 지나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b는 오가 되는구나 이렇게 찾아줄 수 있어요. 그러면 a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난다고 해서 했는데, 지금 이 문제 구조를 보면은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라는 직선이 이렇게 접한다는 거죠. 여기가 일 콤마 삼에서. 아, 그러면은 내가 이제 해야 될 일은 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 직선이 만났을 때 한 점에서 만나는구나 라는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빼기 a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자, 이항 해주시면 x제곱 a 플러스 이의 x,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렇게 돼요. 자, 따라서 판별식 계산하시면 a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그러면 얘가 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더하기 사 에이 플러스 십이. 자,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은 영이다. 그래서 얘가 a 플러스 사의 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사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문제 구 단계를 생각해 보면 항상 점 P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 점 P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점 P를 구해주고, 그러면 그 점 P를 이 직선도 지나간다라는 거죠. 점 P에서 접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대입해서 B의 값 구해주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용하지 않은 내용이 이 접한다라는 표현을 어디다가 지금 적용을 안 한 상태다. 그래서 이 접한다라는 것을 활용해서 다시 이차 함수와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걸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들어가 있는 요소들이 많으니까 한번 다시 꼭 잘 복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